그날 밤까지만 해도 제가 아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몰랐습니다. 사고가 난 날 밤이었어요. 고속도로를 운전하면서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가장 좋아하는 노래를 따라 부르며 멋진 휴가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죠. 저흰 행복한 가족이에요. 아내 마사, 아들 잭, 그리고 저 이렇게 셋이죠. 누구도 음악에 대해 잘 아는 사람은 없지만 가족 모두 노래와 춤을 좋아합니다. 사실 저도 애초에 그렇게 제 아내를 만났죠. 그건 또 다른 얘기지만요. 그러니까 저희는 행복하게 근심 걱정 없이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었어요. 늦은 저녁인데도 하늘은 여전히 꽤 밝았고 공기도 신선하고 맑았습니다. 전 운전석에 있었고 아내는 제 옆에 앉았고 잭은 아내의 뒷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저는 지프차를 전혀 보지 못했어요. 그 차를 몰던 남자도 저희를 못 봤다고는 하지만요. 아직도 믿기지가 않네요. 어쨌든 그는 오른쪽에서 저희를 들이받았고 두 차는 삼 점 오 미터 정도 길을 따라 미끄러지다가 멈췄어요. 전 운전석의 창문에 머리를 부딪혀서 잠깐 기절했었어요. 깨어있었다면 다치지 않았을 거예요. 아내가 다쳤을까봐 무서웠지만 얼른 조수석을 봤죠. 처음에는 심장박동이 엄청나게 뛰다가 다음에는 안도의 한숨을 쉴 수 있었죠. 가족들은 의식이 없었지만 살아있었습니다. 전 안전벨트에 그렇게 감사했던 적이 없어요. 하지만 좋은 상태는 아니었습니다. 알고 보니 제가 기절한 사이 다른 운전자가 이미 구급차를 불렀고 곧 도착해서 저희 모두를 태우고 온 겁니다. 마사는 차에서 정신을 차렸지만 잭은 그러지 못했어요. 구급대원들은 괜찮다고 말했습니다. 그저 기절한 거였지만 전 걱정을 멈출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거의 없었기 때문에 단지 마사와 잭의 두 손을 잡고 별일이 없길 바랄 뿐이었습니다. 병원에서 몇 시간 동안 안절부절 못하며 기다린 후에 마사는 운이 아주 좋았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가벼운 뇌진탕과 큰 타박상을 이곳저곳 입었습니다. 다행이긴 하지만 여전히 타박상이었죠. 전 그 소식을 듣고 의사를 안아주고 싶었어요. 물론 참았지만요. 그저 안도의 미소를 지었을 뿐이고 감사하다는 말을 했습니다. 의사는 미소를 짓지 않았는데요. 그때 저는 잭에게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알고 보니 신장에 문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충격으로 신장이 크게 흔들려서 신부전증 증상이 나타났다고 했죠. 이식 수술이 곧 필요할 거라고 했습니다. 전 겁이 났어요. 열다섯 살 된 아들의 상태가 심각하다는 사실에 마음을 진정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와 제 아내 모두 저희들 중 한 명의 신장이 아들에게 맞는지 알아보기 위해 검사를 했습니다. 제가 가능했어요. 저는 이 수술에 대해 오랫동안 의사들과 이야기를 나눴고 그들은 제게 모든 위험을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어요. 전 모든 위험에도 기꺼이 아들을 위해 수술을 할 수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의사가 제게 마지막으로 신장을 기증할 준비가 되었는지 물었을 때 전 아주 확신에 차서 네! 라고 대답했습니다.
병원에서는 더 많은 검사를 했고 전 충분히 건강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수술은 잭이 준비되었을 때인 그 다음 주로 예정되었습니다. 저는 겨우 먹고 잘 수 있었고 마사도 비슷한 상태였어요. 마사는 강한 표정을 지었지만 저는 그 얼굴을 꿰뚫어 볼 수 있었어요. 제 아내는 저희 둘 때문에 걱정을 하느라 마음고생을 크게 하고 있었죠. 마침내 날이 밝았고 저는 병원에서 준비를 했어요. 병원 침대에 누워 있었는데 의사가 제 얼굴에 마스크를 씌우며 열부터 하나까지 세라고 했어요. 일곱까지 센 후엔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수술은 성공적이었습니다. 아들은 지금 제 신장을 가지고 있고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잭은 회복되고 있었고 더 이상 바랄 게 없었죠. 한동안 병원에 있어야 했지만 최악의 상황은 지나갔습니다. 마사는 아들의 침대 곁에 앉아서 매일 이야기를 하고 또 했습니다. 전에 한 번도 이야기를 나눈 적 없었던 것처럼 말이죠. 전 제가 살면서 가장 사랑한 두 사람을 보면서 기쁨에 겨워 울 뻔했습니다. 삼 주 후 마침내 아들은 퇴원했습니다. 걸을 때 목발을 사용해야 했지만 의사들은 그가 곧 괜찮아질 거라고 말했어요. 물론 이제는 적어도 잠시 동안은 지켜야 할 게 많았지만 잭은 어리고 몸도 건강했죠. 이식받은 신장은 아들의 몸에 잘 맞았어요. 아들은 저를 영웅이라고 부릅니다. 흠, 아버지로서 이보다 더 바랄 게 또 있을까요? 그로부터 오 년이 흘렀지만 아직도 그날을 어제처럼 기억하고 있습니다. 잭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에 갔습니다. 전 입학 통지서를 받은 그날 그가 정말 자랑스러웠어요. 정말 기뻐하며 제게 와서 모든 것을 말해줬죠. 그리고 전 아직도 제 아들이 자랑스럽습니다. 저처럼 아들이 경영, 예술과 문학을 공부하는 것을 보면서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마사는 별로 감흥이 없었죠. 결국 잭은 항상 저의 축소판이었으니까요. 마사는 가끔 농담으로 잭이 저의 복제인간이냐며 물어봅니다. 아내 역시 잭이 저를 많이 닮아서 행복하다는 것도 알 수 있어요. 아들과 아내는 한 달에 한 번쯤 저를 만나러 옵니다. 제 옆에 앉아서 뉴스를 알려주고 제가 놓친 모든 것을 말해주며 근황에 대해 이야기를 해주죠. 아내와 아들은 여전히 제가 들을 수 있다는 것을 모르지만 여전히 저를 생각하며 사랑합니다. 전 느낄 수 있어요. 네, 저는 그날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괜찮아요. 전 준비가 되어 있었거든요. 결국 중요한 건 제 아들이 아주 밝고 잠재력이 풍부한 아이라는 거고 훌륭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죠. 바로 제가 아들을 위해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일이었습니다.